얘가 얘가 안 밀려서. 숲에서 자연을 느끼면서 이거를 만들면서 예술 작품을 만들어 가면서 우리가 같이 협력해 나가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나무에 그림 그리고 만들고 하니까 재밌었어요.
그래서 그 땅이 모습이 변하고 그래서 곡물을 심고 자라고 이런 것이 구체적으로 아주 기초적인 단계, 음, 그런 게 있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도시 아이들이 그걸 좀 그 가져가는 것은 나는 좀 아주 흥미롭다 생각하고.
상관없는데.
좀 머리를 맡겨서 한번 우리 설계도라는 것을 조금 해볼까?
이렇게 가로가 저 카메라 비싼 카메라야.
근데 물감 좀 더 써도 될까요? 저거 꾸며야 돼요.
저게 뭔데요?
별 관측소요. 별 관측소하고 거몽이하고 저기 목성, 풍경 같은 목성을 그렸습니다. 손에 지금 다 묻어서 울고 싶습니다.
좀 있거든.
이건 뭐예요?
어? 예담이 언니가 같이 보고. 그러니까 저희 선생님들이 주도적으로 하는 수업이 아니고요. 저희는 아이들 생각을, 그 창의적인 생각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하는 수업입니다.
진짜 망해요.
마이너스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이제 들어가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저 플라스틱으로 북하고 저걸로 저거 흔들리고 구멍난 걸로 피처럼 불기도 했어요.
네.
벽이 흔들리면서 벽에 부딪히는 소리가 뭔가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그렇
즐겁고 재밌고 또 신나게 만들 수 있었어요.
그렇
뭐 악기를 막 연주법을 익히거나 공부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만들어보고 연주해보고 하는 게 이제 앞으로도 일상에서 페트병 보고 하면은 잠깐이라도 생각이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일단 저기 주차장 벽이랑 여기 어묵 앞에 벽이랑 칠했어요.
재미있었고, 어, 물감 칠하는 거 꼼꼼해야 되고, 테이프 떼고 이거 너무 많이 묻었어요. 근데 한말로 재밌었어요.
이게 틈새 드로잉 하지만 좀 큰 작업이에요. 아이들이 평소에 자기의 어떤 스케치북이나 그 공간에서 머무르지 않고 좀 더 크게 생각하고 생각이 커지고 활동도 커지고 그래서 해서 어, 그림이라는 게 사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재밌게 놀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 둘, 그렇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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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기차 같은 것도 만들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행복을 주는 수업이에요.
어, 저는 음식 만들 때도 재밌었고, 어, 여기 있는 다양한 조형물 만들 때 좋았어요. 자연물로 자연사막물관 만들 때도 좋았어요.
아이들이 실상 많이 콘크리트 있는, 있는 속에서 살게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밖에 나와 자연을 보면서 어, 매번 수업할 때마다 느끼지만 아이들이 관찰하는 게 늘 새로운 걸 발견을 해요. 저는 자연과 친해지고 그리고 친해짐을 통해서 자연을 지키는, 그래서 자연과 함께 교감하면서 사람도 자연의 하나구나라고 겸손하면서 그리고 자연 속에서 함께 자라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배가 빵빵 하고만.
나 일부러 물렁물렁 안 했는데.
이순자 할머니.
어머니, 그러면 그냥 나 그래도.
네, 조금 남아 있어요. 할머니들 먼저 드세요 하고 먹는 거야.
먹고 있는 할머니 있는데.
내 이름도 써보고 거기다가 또 집도 쓰고 또 내 그림도 그리고.
선생님들이 우리 손, 동, 손 운동하라고 와서 집 사진에다 우리 이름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또 종이접기 호박 고구마도 만들고 선생님들한테 참 감사하지요. 이런 정책을 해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죠.
시골 도시락.
찾았다 벌써 진짜.
오빠 체리 오빠.
피클 어딨어? 피클 주세요, 피클. 치즈 나오면 넌 치즈 먹어. 치즈, 피클, 양상추, 머스타드, 빵.
네, 받아.
근데 하루, 어, 이응은 어떻게 만들지? 시골도시락 예술학교.
아니 그러니까 하숙을 안 하고 가정기사 생활을 삼 년 반 한 거야.
어. 아, 마을에서 노래자랑을 하면 꼭 상을 받아오셨어요?
예. 예.
그때 같이 시골에서 일하실 때 비밀 농사하실 때 좀
예. 아니죠. 옆에 언니가 했어요. 저는 못했어요.
아, 그런가?
그 언니가 해가지고.
아, 그, 그 언니가 했구나.
네.
노래를 아, 기가 막히게. 요 차는 쪼개가지고 여기 이제 노을 펜션 그래갖고 생전 처음으로 이것들이 뭘 했냐, 바다 낚시를 했어.
가지에서 떨어진 작은 잎새 하나.
아, 으악새 소리. 우리 으악새
으악새 강물도 줄로 이제 몰랐을까. 피할 수 없는 모르시나요? 걱정의 발길 이 몸보다 슬프지 않으리.
하면서 사는 게 지혜롭게 사는 방법이라.
반주. 아, 아, 살아가는 동안 신비한 생명의 비밀을 옆구 뒤에 퉁.
이사 왔는데요. 이 동네도 모르고 친구도 사귀어야 되고 동네도 알아야 되는데 옆에 아는 사모님이 가자고 그래서 왔어요. 와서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고 좋아요. 부담도 없고 지휘자님 너무 잘해주세요. 그리고 마을 식구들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그럼 노래도 배우고 부르기도 하고 우리가 어디 갈 데도 없는데 이렇게 밤에 불러주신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감사해요.
양산동 호수공원이 양산동 주민들의 굉장히 중요한 문화시설이거든요. 운동도 많이 하고 그 사람들이 만나기도 하고 또 산책도 하고. 그래서 그 호수공원을 조금 관찰하면서 우리 주민들이 같이 가사도 쓰고 또 노래도 만들었는데 그 노래를 같이 만들어 부르니까 좀 뭐랄까 그 동네에 사는 재미도 좀 있고 그 동네 중요한 공간들에 대한 느낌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음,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재밌고 즐거우니까 하고 가면 기분이 up돼서 참 좋아요. 어, 한 주간 제가 어, 나도 창작을 할 수 있구나. 아, 나도 생각이 되네. 어, 내도 나도 이걸로 춤을 출 수가 있네. 이런 거가 돼본 것 같아요.
네, 자신의 일상에서 움직임을 어, 춤을 통해서 즐거움을 찾고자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하는 게 어, 헛된 수업이 아니구나. 이게 하면서 그분들도 뿌듯함을 느끼고 즐거워하시는구나, 어려워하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